진짜 사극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사극 많이 했죠.
왕녀 자명고에서 타오테 역할로 나오셨고 또 서동요에서 아택걸치, 연개소문, 여인천하, 임꺽정, 왕의 여자에서 뭐 유희발 역할, 장희빈 대박, 뭐 천리야사 이렇게 선이 좀 굵은 연기를 하셔서 사극을 많이 해요.
KBS 것까지 계속 하면 SBS 건 거의 안 놓치고 사극을 했어. 그러니까 사극으로 출발하니까 이게 이미지가 한번
네네네. 그 사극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네.
바뀌면은
네.
아,
아, 그렇구나.
이 탈피가 잘 안 돼요.
현대로 가기가 좀, 음,
그러니까 사극에서 가뜩이나 인상도 강한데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딱 그렇게 시작을 해보니까 계속 그런 역할만 들어오더라고요.
네네네. 어.
네.
웬만한 사극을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보면.
그러니까요.
거의 했다고 해도
사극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SBS 거는 거의 다 했을 테고,
네.
뭐 과언이 아니죠.
그다음에 KBS도 많이 하셨고.
작던 크던 뭐 아니 KBS 건 몇 개밖에 안 했고 SBS 건 거의.
아, 주로 SBS 주로.
네.
그러니까 그중 사극에서 제일 기억나는 게 아마 여인천하.
아, 여인천하.
여인천하에서 정령 역할로 나오셨죠?
여인천하를 아마 왜냐면 그때 그렇죠. 그때 시청률이 뭐 40몇 프로 막 어마어마할 때
아, 되게 많이. 오, 40%.
네네.
맞죠? 뭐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어마어마하게 나올 때
네, 맞습니다.
예.
대단했죠.
그때 이제 강수연 이복 오빠 얼굴에 점 달고
아.
정령.
네.
예.
그때 이제 연기 변신을 좀 했어요.
네.
제가 이제 목소리가 이렇게 좀 굵고 좀 이런데
어.
네.
그때 이제 완전히 얼굴에 점 달고 약간 삼돌이처럼
아, 약간 좀 푼수 역할, 삼돌 역할.
아.
<laughs>
야, 난정아 어디 갔냐?
아, 어, 어.
이렇게 걷고 그래서 이제 연기 변신을 했는데 드라마는 떴는데 내 쪽 나오는 19종 무리가 모 여자 선배가 어머니 나오신 분이
네네네. 에, 어, 예, 예.
일이 있었어?
난 더 이상 악역 안 할 거예요.
아, 왜 그래 또.
나가는 바람에
그 누나 왜
아,
그때 내 아버지로 나오시는 선배님이 이제 백윤식 선배님.
그래.
네.
아, 좋았는데, 캐릭터.
오늘날은 뭐 영화계 뭐 어마어마하신 분인데
예. 그쵸.
거물이셨죠.
맨날 둘이 세대서
그럼 통째로 그냥 그 가족이
아,
거기가 원래 주가 돼야 되고
돼야 되는데.
그러니까.
강수연이 주인공을 막 괴롭히는 역할인데
야.
아,
엄마가 그냥 어디로 가버리는 바람에 어머니가
엄마, 나 안 해! 이러는 바람에 갑자기 엄마,
굉장히 연기 잘하시는 분이에요. 아니 제가
이제 극에서는 설정으로 뭐 어떻게 떠나간 건가 했겠네.
그렇죠. 이거 뭐라 그러죠?
아, 참.
병 걸려서 이렇게 보내는 거를 옛말로는 뭐 한다 그러던데.
명, <laughs> 역병이 돌아서 갑자기 또,
고려장은 아니고.
아니.
고려장은 아니야.
네, 죄송합니다. 아, 정말 아, 죄송합니다.
용 박사님 이분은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아요.
여러 가지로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 좀 문제가 있는 거로 약간 지난주부터 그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글쎄.
기미가 있더니 오늘 완전히 나오네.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어차피 우리 몇 회 못 갈 것 같아. <laughs> 오늘이 마지막이 될지도 몰라요.
예. 여인천하를 아마 조금 알고 계실 것 같고 뭐 이렇게 뭐 유명한 배우는 아닌데 여인천하
네네네네.
네네.
저한테 조금 아는 거는 이제 오래됐지만 뭐 야인시대
네네네.
야인시대에서 오상사.
사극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수염 붙이고 뭐 이렇게 하니까 못
네.
얼굴은 못 알아봐.
알아봐요. 그러니까
아,
알아봐.
단점이야.
인상도 강하게 하고 현대물을 좀 많이 했으면은
맞아요.
네.
그렇게 유명한 배우가 아니더라도 좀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겠는데
그런 맛이, 아, 정확하십니다. 아, 맞아요.
너무 아깝다.
이거 뭐 이거 상투 두르고 뭐 수염 붙이면은 딴 놈이 돼버리니까.
네, 네. 또 길 다닐 때 그러고 다닐 수 없잖아요. 또 수영부 상투 들고.
아, 그런 방법이 있었네요?
아, 요건 좀 웃겼다.
아무튼 근데 아까 얘기했던
요건 좀 웃겼다. 요건 좀 웃겼다.
<laughs> 이제 다가가고 있습니다, 형님한테.
대로 저도 뭐 이렇게 리스트를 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오셨더라고요. 근데 그게 만약에 현대물이었으면
엄청 나왔어요. 예.
음.
아, 진짜 좀 많이 아쉽네요.
그랬으면은 뭐 더 좋았겠죠.
네.
그러나 다시 또 뭐 유튜브 스타를 계기로 다시 많이 또 알려지길 바랍니다.
네. <laughs> 어제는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
네.
네.
채널 인기 채널이죠. 베베뷰에 나오셔가지고 저도 영상을 다 봤는데 이제 명동 이화령 식구 오상사 형님과 야인시대를 추억하다 이 코너에 나오셔가지고 20만 뷰가 됐어요.
네네. 저도 봤습니다. 예.
이야.
와.
정말 많은 분들이 보셔가지고 거기 고무되셔가지고 이제 오상사가 간다라는 채널, 여러분 오상사가 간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오. 채널.
유튜브 채널 오상사가 간다.
어. 예.
예, 그래갖고 이제 지금 SBS 탤런트 극회장을 맡으시면서 후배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주고 계십니다.
예. 음. 아.
아.
아, 예.
좋습니다.
아, 예.
여기까지죠?
네.
네.
아, 좋습니다.
아유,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아유, 준비 많이 하셨는데 반응은 좀 뭐 게스트가 좀 씁쓸한 내용들이 좀 있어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아. 네. 씁쓸해.
예.
음.
준비 많이 해오셨네요, 진짜.
앞으로 이제 우리 유튜브 채널이, 아, 유튜브 스타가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제가 미리 이제 그 초대 그 선생님한테 전화를 드려가지고 이런 거 어떠냐 이렇게 검사를 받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요거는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우리는 이제 그 프로페셔널리즘을 지향을 하기 때문에 이런 내용은 좀 빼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이제 이게 얼마 못 가서 저를 부른 거구나.
아, 그런 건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런
이제 마지막 보루로 이제 여기서 히트를 쳐야 된다.
네.
네,
배수진을 치고 하는 겁니다.
라재웅
맞습니다.
여기서 구독자와 조회수가 안
나왔는데, 예.
아,
나오면 우린 이제 이렇게 오래 끌진 않으리라.
아,
왜 그러냐면요. 사실 제가 놀란 게 그 오상사간다 유튜브 채널 언제 본격적으로 시작하셨죠?
이제 뭐 한 달, 한 2주 지났나요? 한 달 2주?
근데 난 놀란 게 2,000명 넘었죠.
한 달 2주? 예, 그렇더라고요.
2,200명. 그런데 더 놀라운 게 뭐냐면 동영상 하나가 14만 뷰인가 그래요. 그렇죠.
걔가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효자죠.
그걸 떡상 비디오라고 그러거든요.
아, 떡상.
그게 있으면요. 바로 1,000명 넘어서고 4,000시간 넘어서 동영상 광고를 붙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애드센스 막혔습니다, 지금.
아, 그렇죠. 근데 애드센스 할 때 여러 가지 잘 준비를 해서 올리지 않으면 계속 거부를 먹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영상들이나 중복되는 거, 다른 뭐 저작권 관련된 건 가능하면 빼고 올리는 게 좋습니다.
아.
초반에.
아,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걸 하게 된 이유도 아까 소개처럼 그 베베뷰라는 채널이 사실 지금 추억의 팁으로 바꿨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젊은 친구들이 연락이 와갖고 저 선배님 자기네들이 이런 걸 채널을 하는데 어떻게 출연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그런데 뭐 제가 한번 이렇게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뭐 김학철 선배도 나오시고 하는데 아유 뭐 제가 뭐라고 그래 뭐 어린 친구들이 하는데 그렇게 써 나 같은 배우 해도 돼서 아 이거 뭐 지금 다시 회자가 돼서
아. <laughs> 음, 음, 어,
네.
그 오상사라는 역할이 지금 굉장히 지금 재방으로 많이 나가는데 그렇다 그래서 야 이거 17년 전 드라마인데 왜 그러냐 그랬더니 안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죠.
젊은 사람들이 엄청 본다는 거예요.
네네.
맞아요. 다시 보기.
그럼 일단 하자 해서 이제 했어요.
음, 음,
그리고 제가 느꼈던 거 뭐 현장에 촬영했던 얘기 간단간단하고 끝났는데 굉장히 구독자분들이 많이 붙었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감사한 마음에 그 친구들한테 채널 주인들한테 그 일일이 내가 인사를 좀 올려도 괜찮겠느냐.
음.
어,
음.
왜냐면은 뭐 저같이 좀 어려움이 많은 배우가 또 뭐 어떤 칭찬의 말씀들을 많이 써주니까 괜히 이렇게 울컥해서 고마워서 진심을
어, 음.
아이고.
다해서
댓글에 답글을 다셨다는 거죠?
그거를 다 달아줬어요.
네, 네.
진짜요?
수천 명.
와.
대박이다.
와, 어마어마하네.
그래서 이제 뭐 시간이
대단하시다.
음.
많으니까.
어.
아이, 또 왜 그러세요?
그래서 이제 눈이 빨개질 때까지 이렇게 해갖고 일일이 수일 동안 해갖고 감사의 마음을
야.
와, 진짜 대단하다.
전달하고 했는데 이제 구독자분들이 그러지 마시고
어.
음.
본인이 나갔으니까
채널 만들어라.
아, 좋은 의견이네.
예.
본인이 얘기를 해라.
음,
음.
얼마나 자유롭겠냐. 그럼 자기네들도 궁금한 얘기들이 많은데,
음.
네.
그리고 그게 이제 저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야인시대 자체를 사랑하시는 분들이고
그렇죠. 야인시대 그렇죠.
네네네.
많은 캐릭터를
음.
그렇죠.
사랑하니 선배님이 아시는 분들 많을 거 아니야. 다 알게 하죠.
음,
네, 네, 네.
다 친한 건 아니지만.
네.
아 그래, 그러면은 내가 이분들한테 뭔가를 좀 전달하자,
음,
네.
보답으로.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채널을 만들어서
음.
네.
이야기는 야인시대로 하고, 대신 이제 저도 뭐 구력이 한 30여 년 되니까
좋죠.
네.
네.
연예계 어떤 뒷얘기라 그리고 또 좀
음,
음.
배우들이 결코 화려하지만은 않다.
음,
음.
음.
어렵게 이 세계를 어떻게 버텨나가는지 뭐 음악을 하시고 다 아시니까
음.
음,
아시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현실적인 얘기도 담아야 되겠다.
네.
그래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음. 아,
네.
네.
그래서 아마 그런 얘기도 하시다가 중간에 옛날 추억의 배우들 같이 동료들 모셔갖고 하는 것도 굉장히 인기 있을 거예요.
음.
그렇게 지금 아, 그렇게 그렇죠.
어제 올린 게 사실은 예.
그래서 지금 14만 뷰면요. 대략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3배에서 4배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들어오는 게. 그러니까 그 하나 영상이 14만 뷰면 대략 한 50만 원 정도가 들어와요. 그 다음 달에.
아, 글쎄 뭐 그래
오.
예, 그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오.
막혔습니다 지금.
예.
예.
아, 근데 지금 애드센스 하셨는데 정리를 해보시고 혹시 중복되는 다른 타 방송사 영상이 조금이라도 들어갔으면 일단 아예 다 지우고 하시면 바로 승인 떨어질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그런 기초적인 지식도 없이 좀 쉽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어려워요, 원래.
막 되게 까다롭고.
유튜브가 좀 어려워요, 원래. 예. 네, 그러면 이제 빡센 프로필에서 바로 다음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지승호의 인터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지금 30년 동안 꾸준히 작품을 하셨잖아요. 근데 아까 이제 시라소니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어떻게 보면 굉장한 분기점이 될 수도 있었는데 3800대 1이라는 그 굉장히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그만큼 이제 그 영화를 기획하시는 분들도 야심차게 기획을 했다는 거고,
네.
음.
근데 그게 이제 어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좀 이유로 좀 하차하시게 됐을 때 지나고 나서 지금도 굉장히 그 부분이 좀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분기점이 될 수 있는
저한테는 걸림돌이 됐어요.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신인이기
음.
아.
때문에 그걸 나가야 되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왜냐면 그 당시만 해도 아시다시피
음, 네네,
네.
음,
제작자나 지금은 안 그래요. 영화계가 너무 발전이 다 잘 돼 있지만은 그 당시에는 뭐 거의 제작자나 감독은 거의 뭐 왕이었죠, 왕.
네네, 신,
아,
그리고 신인들은 뭐
아.
정말.
뽑히고 안 뽑히고를 떠나서 일단 뽑혀서 써주는 것만 해도
음,
음.
감사했던 시절이었고 뭐 죽으라면 죽는 신용을 했던
네,
네네네네.
시절이니까.
음,
그런데 지금 좀 민감한 부분이라 지금 할 말은 되게 많아요.
네,
아.
근데 이게 아무리 오래된 얘기지만 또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진실을
음,
예.
얘기한다고 이게 또 다 밝혀질 수 있는 얘기는 아니기 때문에
음,
에,
알고 있는 사람들은 있지만,
음,
에,
근데 뭐 정당하지 못하고 올바르지 못한 것들을 진행시켰던 게 있었기 때문에
라는 아,
음,
그걸 제가 들었을 때는, 그리고 그거를 지금 뭐 지승훈 작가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쪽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줄 저는 알고 있었어요.
아, 그런데, 예,
음,
그렇게 거기 기획실장을 하셨던 분이 오늘날 굉장히 유명한 영화사 대표님이세요.
음,
여자분인데
아,
음, 네.
누구라고 말씀 안 드릴게요.
음,
근데 그분은 정말 기획을 잡고 계획을 잡아서 제대로 하셨는데
음, 네네.
음, 음,
그 과정이 거기 감독님을 쓴 그 감독님이 좀 문제가 있는데 그 감독님과 뭐
음,
음,
어떤 그런 말 못할 사건이 있었고 우리 신인 배우들은 사실 희생을 했던 거고
아, 예, 음,
음,
그래서 영화가 사실 잘 되진 않았어요.
음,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좀 뭐 그렇습니다.
음, 네. 다시 보기 가능한가요?
여기까지만.
졸작이 됐죠, 사실은.
졸작이
예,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저한테는 그게 어떻게 그분이 제가 시라소니를 그만뒀을 때,
예.
음,
아니 제가 시라소니를 하고 있을 때 평양 박치기로 나온 친구가 결국은 주인공이 됐어요.
네. 어,
음,
뭐 감독이 이제 아끼는,
음.
어, 내정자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제가 그만뒀을 때. 그리고 옛날에 왜 자니윤 쇼라고 90년 초반에 있었지 않습니까?
네, 자유쇼.
SBS
예,
예.
네네.
유명했잖아요.
네.
어,
조영남 아저씨도 게스트로 나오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게스트가 아니라 패널로.
음.
거기에 그 감독과 주연 배우가 나와서 인터뷰를 하는데
나왔어. 예.
어.
어.
그 예능 프로에 나왔고
네,
아,
자니윤 쇼에 그때 엄청 잘 나갈 때인데 자니윤 쇼가
음, 그렇죠.
어,
자유쇼.
거기서 마치 뭐 아니 저 자니윤 선생님이 아니 여기 원래는 주인공이 따로 있었는데
음,
어, 맞아요.
아니 이거 지금 바뀐 것 같은데 뭐 그랬더니 그분이 씁쓸하게 웃으면서
예, 예,
음,
아, 그 뭐 여기 지금 여기 SBS 일기로 들어온 걸 알고 있는데 아마
어,
네, 아,
좋은 조건으로 들어왔다는 뭐 그런 얘기가 있던데 마치 내가
어, 어,
음,
공채 일기를
음,
어, 네, 어.
무슨 방송국의 세상에 탤런트 뽑는데 돈 주고 뽑습니까?
아유,
음,
아.
배우들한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차라리 배우가 쓰면 몰라도 마치 그렇게 해서 내가 무슨 불만이 있어서 이것 때문에 일기가 되려고
어, 맞아.
음,
열받네.
들어온 것처럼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당신은 뭐 나이도 어렸고 뭐 그런 어떻게 내가 대처해서 할 수 있는 것도 없었고 힘도 없었기
음, 음,
예.
때문에 그냥 당하고 매스컴에 당하고 진짜는 묻혀지고
아하.
음.
몇몇 우리 주인공 했던 애들만 아는 사실이지 뭐 그렇게 해서 사실 저는 굉장히 저한테는 마이너스였어요.
아, 네. 음,
아, 열받네.
네,
얘기 들어보니까 또.
음.
엄청나게.
예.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아, 저 배우는 그냥 자기 뭐 개인적인 저기 때문에 영화를 박차고 나갔다, 뭐 이런 이미지가 생겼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된 거죠. 뭐 SBS 일기를 말이야 좋은 조건에 무슨 마치 혜택이라도 받고 들어간 것처럼
음, 음,
참나.
절대 없습니다. 공채는 글자 그대로 1차, 2차,
음,
그렇죠. 예.
3차에서 많은 PD들이
음, 음,
예.
그러면 그거 절대 그런 거 없고 뽑히는 것만 해도 감사하지 누가 거길 돈을 주고
음.
그렇죠.
뽑아갑니까?
아,
아, 그건 말이 안 되죠.
말도 안 돈을 주면 또 뭘까 내가.
예.
<laughs>
아, 그렇죠.
<laughs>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뭐 얘기들이.
돈을 주고 들어갈 수 있는 건, 예.
근데 뭐 신인이니까 할 말이 없잖아요.
아, 예, 예.
네.
지금처럼 뭐가 약자를 보호하는 단체도 그 당시에는 뭐 그렇게 응?
음, 예, 예, 예.
흔치 않았고.
음,
그 배우분은 지금 살아계시, 아니 뭐야, 그 어디 활동 중이신가요?
어떤 배우?
시라소니 역할을 맡았던 그 내정자.
아,
그 평양 박치기라고 했던 분.
예, 평박.
그 영화 개봉이 됐잖아요.
저분은 원래 됐죠.
예.
음,
그분이 저하고 한 살 차이밖에 안 나요.
음,
위로 아래로.
돌아가실 나이는 아니고
예.
음,
뭐 어디서?
아니 이분 이상이에요.
아, 그러니까
아,
이분
<laughs>
위험.
단어한 선생을 잡으면서 활동을
아, 요즘 아니 그러니까
기분이 이상하다.
뭘 하냐 이랬지.
코로나.
있고 그러니까 요즘 코로나도 있고 막 그러니까 저 세상이 좀 험하지 않습니까?
에, 에,
예. 지금 활동 중이신가요, 그분도?
지금 많이 활동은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거의 잠잠한.
뭐 연극이나 이런 거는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뭐 예, 그렇더라고요.
네네.
어쨌든 그 자니온쇼의 그 자리가 원래는 라 배우님의 자리였다. 라재웅 배우님의 자리가 될 수 있었다.
음, 음,
원래는.
그렇죠.
예.
그랬었고
음,
열받습니다. 개인적으로.
안 됐거든요. 흥행된 영화가 없지 않습니까, 형님?
어.
사실은 솔직히 다 지난 일이니까.
너무 강요하는 것 같아.
이런 거 좀
<laughs>
민감한 부분을 많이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오래됐어요.
오늘 죄송합니다.
붙이고.
200번 하고 가겠습니다.
김재국은 그 빡센 프로필뿐만이 아니고 그냥 나가야 되겠다.
네. 아, 예. 제가 그럼 선약이 있어서 먼저 가보겠습니다. 약속을 좀 깜빡했네, 제가.
아,
아니 나는 민감한 부분이라서 좀 피해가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예, 죄송합니다. 형님.
너무 강.
감독의 꿈이었는데, 그 당시 한국 영화를 만드신 감독들 분들 중에, 아, 좀 약간 함량 미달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사실은.
음. 음.
아, 사실은 그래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 이것도.
근데 철수와 만수인가요?
예.
예.
강우석 감독님이신가요?
예.
예.
그 정도 되시면, 대단한데, 그 이하로 이렇게, 칠수와 만수, 아, 죄송합니다.
실수하면 안 좋아해.
안성기 씨랑 박중훈 씨가 이제 이거 막 그리는 거, 동학극장인가요?
예. 예, 예, 예.
음,
강남역에 있는 천석 규모의 동학장에서 제가 직접 가서 봤는데, 영화를.
예. 예. 예.
그 정도 만드시면 너무 잘, 와, 진짜 한국 영화 좀 발전하고 있다. 근데
실수하면.
영화들은 지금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대부분
맞아요.
아, 근데
우리는 유명한 거는 잘 만든 것만 우리가
어,
그 당시에는요, 영화 투자하시는 분들이 눈이 좀 낮았어요.
기억나는 거죠. 네.
근데 지금은 이게 올라가지고 웬만한 영화 지금 뭐 김지운 감독님도 인랑에서 무너지고 막 그러잖아요, 지금.
어, 예,
다시 재기하시고 뭐 그러지만.
저기 죄송한데
예.
네네.
그래, 조금.
굉장히 자꾸 저는 피해가고 있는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오늘 주인공 아니라고 가운데
굉장히 민감한 부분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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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앉아 계신데.
우리 지작가님이 이게 던지는데 좀 어떻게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너무 자꾸
죄송합니다.
지작가님으로 마이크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끝날 때까지 묵언수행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거운 수행이 아니고
묵언수행. 네.
아,
조금 화면에서 조금 예,
글쎄
알겠습니다.
멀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선약이 있어갖고 오늘 선약이 있어갖고.
<laughs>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그냥 한 말이고.
예.
예, 그냥 조용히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아, 조용히 하겠습니다.
최근에 또 오상사가 간다.
오상사 얘기를 해야죠.
예.
예.
네,
또 유튜브 채널도 만드셨고 이게 그 17년 지금 18, 17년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랑을 느끼신 거잖아요.
네,
그 사람들이 여전히 관심이 많고 댓글을 막 정말 수천 개를 <laughs> 달고 이런 걸 보면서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드셨을 것 같아요.
음,
지금 또 이
예, 그렇죠. 사실 이제 오상사도 어떻게 생각하면 그나마 조금 알려졌던 건데 저 개인적인 드라마 자체는 워낙 재밌었고 시청률도 좋았고 근데 그것도 후반부에 앞에 일부 안재모 나오면서 그 배우 나오면서 시청률 기가 막혔고 이제 후반부 2부 넘어가면서 사실 좀 시청률이 떨어졌어요.
네, 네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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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이제 중후반부쯤에 제가 이제 연락이 왔어요.
음, 음,
뭐 한번 해보시겠냐 그래서 사실 기존에 실존 인물들도 많이 나왔고 다
네,
네네. 네네.
나왔고 그래서 가상 인물들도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네, 네,
뭐
네네네.
맞아요. 가장, 예, 예.
돼지, 독사, 뭐 막 동물의 왕국도 아니고 뭐 별의별 게 다 나오더라고요.
돼지도. 네.
돼지랑 싸우셨잖아요, 또.
그래서 그래서 안 하려고
대신에서,
사람이랑 싸우시네, 돼지랑 싸우시네. 네.
아예 실존 인물 아니면 안 합니다. 그랬더니 아우 선배님 잘 되셨네요.
어, 어,
뭐가 잘 됩니까? 그랬더니 혹시 명동의 신상현 선생님이라고 신상사 선생님
네,
세상사.
아시냐?
신상현 선생님, 네네네.
난 정말 잘 알거든. 그분 역할입니다.
오,
그러면은 내가 1회를 나오든 2회를 나오든 그분 역할은 내가 하겠다. 마음을 먹은 거예요.
어,
그래서 어차피 저도 옛날에 그 영화 실화성이가 잘못되면서부터 항상 한쪽에 마음이 있었어요.
네.
아, 그 인물들도 또 알고 있고.
언젠가는 한 번은 내가 이걸 써먹어야 되는데.
그렇죠.
언젠간 왔다.
그렇지. 그래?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보여주자.
음, 음,
그리고 앞에 했던 배우들 연기도 다 파악이 됐고 그래서 이제 들어가서 그걸 했는데 그나마 그래도 많이 알아봐 주셨는데 아쉬웠던 거지.
네네네. 네. 선이 워낙 굵으니까.
이게 조금만 좀 일찍 시작했으면 내가 투입이
네. 아, 맞아, 맞아.
그러네.
됐으면 배우의 입장에서는 솔직히 욕심낼 만했고 더 좋지 않았을까.
시청률, 아. 그렇죠. 그럼요.
음.
이런 아쉬움이 좀 있죠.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싸움 잘하신다는 질문 같은 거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아유, 엄청나게 되었죠.
그죠, 그죠.
지금도 제가 유튜브 오상사 간다 그걸 운영하면서 뭐 이겨요?
네. <laughs> 이게, 아, 그러니까 그런 거.
뭐 붙어보셨어요? 연예인 싸움 순위 뭐 해서 얼마 전에도
뭐 박남현 씨랑 한번 하면 어떻겠냐, 뭐.
별의별 얘기 다 했어. 뭐 한번 직접 한번 붙어보시죠.
예, 예,
그러면서 그래서 제가
홍기훈 뭐 해가지고.
어, 네.
나이를 밝혔어요.
네.
55세 아재입니다.
아.
아.